엄청 사람. 아, 오십 그램?
어, 이거는 향적으로 차이가 있어가지고 들어가 있는 성분 따라 이건 시나몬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이걸로 해보세요. 두 개가 지금 한 사십칠, 팔 정도 되거든요. 이걸로요?
Yeah. The brownish red. Yeah.
사십이. 응, 너무 작았어.
아니, 더 크게 해야 된다고?
어, 아니, 그 정도, 그 정도. 아니, 한 번 더 잘라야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잘라도 돼요?
아니요, 한 번이요.
아, 그래요?
네.
진짜요?
이걸로.
네.
근데 이거 생각보다 커요. 이거보다 더 잘라야 돼요.
와, 그러네.
그렇죠. 사십오 점 오 그램.
환불해줘. 환불했으면 좋겠어. 그것만 찍으세요, 왜? 아, 나 큐알.
이 사람 봐라.
아, 큐알이구나.
나 아무 의도 없었거든.
나 내 얼굴 저렇게 된 거 찍는 줄 알았네.
그 찍으려고 그랬는데 데이식스 나와서 당황스러웠네.
처음부터 찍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보고. 어, 난가?
<laughs> 다시 하는 거야?
<laughs> 이런 난리.
근데 뭔가 터미널인. 아니, 나 가야 돼.
띄고 가는 편지.
아, 편지.
그냥 촬영 조심하라고 해도 되긴 하는데 그냥 들어가면 되나?
아. 음. 그러니까 되게 박물관 같아. 와, 복숭아도 있어. 됐어? 아. <laughs> 짜파게티. 아니, 내가 이걸 보고 왔어. 너무 귀엽지? 에어팟 케이스 같은데.
가지고 사이는 이제 과천하고 인덕원 사이니까 이수역이 나오면.
저 뭐야?
여기는 줄이 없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따로따로 해야 되거든?
저, 아, 따로따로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
결제를 한 번에 해야 되니까. 됐어? 네. 어, 더워라. 어, 꽤 크다. 아, 흑임자랑 호지차랑 섞였나 봐. 산딸기 바닐라. 어, 산딸기 바닐라 되게 예쁘게 생겼다. 저기 맨 끝에는 베리 열. 아, 아, 마음이 급해. 숭아, 요맘때? 숭아, 개맛있겠는데?
생겼냐?
아, 힘들어. 그, 여기도 엄청 미쳤는데?
갈까요?
미쳤는데? 쑥떡 무스랑, 아, 말차 꾸러기? 아, 말차를 먹을까, 그냥? 아니, 말차 꾸러기네. 무스가 아니라.
말차 꾸러기 맛있대.
됐니?
응.
오케이, 오케이. 너무, 너무 무서운데요? 하나 가져와. 어머, 어머, 어머? 너무 큰데?
뭐 뒤에서 하는 분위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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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이거 할래?
한 하나씩 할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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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아, 어?
<laughs> 미안.
어, 약간 이런 모양 따라하고 싶어. 너무 이 김지민 프레임처럼 나오는 거야. 그, 그, 다음에.
웃기면 웃기면 쳐볼 뻔했잖아.
아, 미안, 아, 미안, 미안. 됐다. 맛있는 거. 와, 웨이팅 마감됐어. 권력 있어 보인다.
그니까.
이게 두 명이 산 거야?
말도 안 돼.
개웃기다, 진짜.
근데 서울에서 저번에 아니 그러니까 약간 마음에 드는 데 좋다고.
브이로그용 동영상. 이 시식평 좀 해주세요.
어?
시식평.
음. 페레, 페레로 로쉐? 페레로 로쉐 맛. 근데 그거밖에 설명할 수가 없는 거야.
나랑 똑같잖아.
근데 이거밖에 설명할 게 없는 거야.
빵 해장하러.
빵에 넌 클로저. 근데 약간 감성 있는데?
그래? 너가 찍은 게 나은 것 같아.